최근 제네시스가 출시한 신형 G80에 대한 외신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멋진 디자인에 호평이 잇따라 이어지는 가운데 일본차와 독일차 브랜드가 장악했던 세단 시장에서 신선한 바람을 일으킬 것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지난 삼십 일 현대차 그룹의 제네시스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등을 통해 신형 G80을 글로벌 시장에 최초로 공개한 바 있습니다. 풀 체인지된 삼 세대 제네시스 G80은 멋진 디자인을 비롯하여 여유로운 실내 공간과 주행성능, 첨단 사양 등이 탑재되어 발매 초기부터 인기가 높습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에 따르면 G80의 온라인 공개 행사 이후 이날 오후 한 시부터 본격적인 계약에 들어갔으며 반나절 만에 무려 이만 이천 대 이상이 계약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올해 삼 세대 G80의 국내 판매 목표인 삼만 삼천 대의 절반 이상을 넘어선 것으로 현대기아차가 출시한 신차 계약 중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할 정도로 흥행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이처럼 인기가 높은 이유는 G80이 수입차와 견주어도 손색 없는 디자인과 첨단 기술력에도 가격 경쟁력을 확보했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엔진과 차체의 알루미늄 등 경량 소재 사용을 늘리면서 차량 무게를 백이십오 킬로그램 줄이면서도 초고강도 강판 비율을 높여 민첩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했다는 평가입니다. 이러한 새로운 제네시스 팔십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전문 사이트인 모터원은 지브이팔십을 통해 먼저 선보인 독창적인 외관을 세단 형태에 맞게 잘 해석 적용했다며 독일차가 장악한 고급 승용차 시장에서 신선하게 다가온다고 평가했습니다. 미국 자동차 전문지 카앤드라이버는 우리는 새로운 G80에 감동했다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G80에 적용된 제네시스 브랜드의 새 디자인 언어는 독특하고 우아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매체는 제네시스가 올해 초 대형 에스유브이 모델인 지브이팔십을 통해 먼저 선보인 대형 크레스트 그릴과 쿼드램프 등을 언급하며 제네시스가 새로운 디자인 정체성을 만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유명 자동차 전문지 모터 트렌드는 새로운 럭셔리 세단을 만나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인테리어 품질은 어떤 경쟁 모델에도 뒤지지 않는다며 비상등과 스타트 버튼이 대시보드 우드 트림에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살펴보라고 보도했습니다. 디자인뿐 아니라 성능에 관한 평가도 보도하고 있는데 자동차 전문 매체인 오토블로거는 경량화 소재를 적용해 이전보다 가벼워졌다며 미국에는 이 점 오 터보와 삼 점 오 터보 엔진이 나오는데 삼 점 오 터보 엔진은 최고 출력 삼백칠십오 마력으로 기존 삼 점 삼 터보 엔진보다 강력하다고 소개했습니다.
로드앤트랙은 신형 G80은 BMW 오 시리즈의 강력한 라이벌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새로운 후륜구동 플랫폼과 삼 점 오 터보 엔진이 즐거움을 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해외 다수의 매체에서도 새로운 G80에 대한 호평이 이어지면서 글로벌 시장에서 제네시스의 흥행이 기대됩니다. 이상 G80 해외 반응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